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 월요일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는 치유 에세이 살며 생각하며 박성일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라는 말씀과 함께 균형이라는 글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치우치지 않는 것은 균형을 잡고 사는 것인데 균형을 잡고 살기 힘듭니다. 자유를 주면 방종으로 가기 쉽고 엄격하면 고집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다 괜찮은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균형이 깨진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선입견이 있고 고집이 있습니다. 균형을 잡아야겠다는 생각으로 균형이 잡히는 것이 아닙니다. 줄타기하는 사람이 줄을 타다가 오른쪽으로 기우뚱하면 왼쪽으로 무게중심을 두어야 합니다. 직접 줄에 올라타서 느끼는 사람만이 균형을 잡는 것이지 생각으로 잡는 것이 아닙니다. 눈을 가리고 똑바로 가봐 하면 자기는 똑바로 간다고 생각하지만 우익은 오른쪽으로만 가고 좌익은 왼쪽으로만 갑니다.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어느 쪽이든 휘게 되어 있습니다. 눈이라도 뜨고 있으면 걸어가면서 수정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똑바로 갈 수 있는데 눈을 감고 귀를 닫고 살고 있어서 자기는 똑바로 가고 있다고 우기지만 우긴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내가 똑바로 갔다고 생각한다고 똑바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은 똑바로 간 것 같지만 걸음이 똑바로 가지 않았기에 생각대로 사는 것이 힘든 세상입니다. 양극단에 서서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가나안 땅을 바로 앞에 두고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모세에게 명령한 율법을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듣고 보는 사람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수정이 가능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중용이라는 말은 한쪽으로 치우침이 없어 화합을 이룬다는 말입니다. 중용의 반대말은 극단입니다. 요즘 사람이나 세상을 보면 극단으로 치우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 욕심 때문에 알맞은 판단을 하지 못하고 나처럼 상대를 아끼지 않습니다. 토미테니의 균형의 영성이라는 책에 신앙생활의 균형은 하나님을 향한 열정, 패션과 인간을 향한 긍휼, compassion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균형을 십자가로 설명합니다. 십자가의 수직은 하나님을 향한 갈망, 패션이고 십자가의 수평은 인간에게 긍휼, compassion을 베풀기 위해서 두 팔을 벌리고 계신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합니다. 패션, 열정이라는 단어에 com이 더해지면 compassion, 긍휼이라는 뜻이 됩니다.
극단의 위험을 피할 수 있는 길은 함께 도우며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균형 잡힌 영성으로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고 긍휼의 마음으로 너를 나처럼 생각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